잘 전달되고 힘 있는 목소리가 되려면 호흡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호흡이 많이 나가야 우리 말소리가 힘있고 울려 퍼지게 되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합정동피죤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 직업 아시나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스피치 강사예요. 그래서 오늘 어 제가 보이스 트레이닝 수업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제 구독자 중에 보이스에 고민이 있는 구독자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짜자잔! <laughs> 들어와 주세요. <laughs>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보이스가 고민인 고민녀입니다.
아, 보이스가 고민이라고 했는데 여러분들도 많은 고민 있으실 텐데 우리 고민녀님은 어떤 보이스 고민이 있으세요?
어, 목소리가 좀 특이하다는 말을 예전부터 많이 들었고,
특이하진 않은데? 어, 근데요.
어, 목소리가 큰데 좀 힘이, 그러니까 얘기를 하다 보면 힘이 끝까지 안 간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
음. 아, 목소리에 힘이 없다는 조금 고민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발성이 좋아지는지 하루 오 분만으로, 어, 오 분 연습만으로 좋아지는 발성법 함께 배워볼까요? 네, 그러면 첫 번째로 좋은 목소리를 만들려면 목소리의 조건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발성, 발음, 호흡 이렇게 세 박자가 좋아야 내가 말을 잘한다, 목소리가 잘 전달된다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어, 이 세 가지 중에서 호흡, 발성, 발음 중에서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저한테는 호흡.
호흡이요. 딩동댕. 호흡이에요. 우리가, 어, 우리 호흡이 풍부하게 밖으로 나와야지 이 호흡이 이 성대를 치면서 발성이 확 좋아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호흡을 잘하려면 복식호흡을 해야 됩니다. 복식호흡은 우리 배를 풍선이라고 생각하고 공기를 코로 들여 마시면 공기로 배가 빵빵해지고 공기가 입으로 나가게 되면 배가 홀쭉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복식호흡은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 숨을 마시고 우리 배가 쪼그라들면 이 호흡이 나오면서 거기에 소리를 입-, 입혀서 나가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우리 복식호흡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우리가 오늘은 조금 원래 서서 해야 돼요. 여러분 서서 하셔야 되는데 우리 촬영하고 있으니까 앉아서 해볼게요. 코로 우리가 호흡을 마셔서 이 아랫배부터 요 명치까지 채운다, 차곡차곡 차곡차곡 채운다 생각하시고 오 초간 마셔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배가 빵빵해졌나요? 이때 잠깐 삼 초간 숨을 막아놨다가 참아뒀다가 이제 십 초간 뱉을 거예요. 십 초간 숨이 끊어질 때까지 조금 조금씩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서 확 뱉을 거예요. 그쵸? <laughs> 그러면 조금 숨이 모자라신 분들도 있고 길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모자란 분들이 우리 고민녀처럼 호흡이 짧아서 말을 끝까지 못하고 어미에서 뭉개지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호흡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때 호흡 연습을 할 때 뱉을 때 입을 벌려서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자꾸 복식호흡은 할 줄 아는데 선생님 복식호흡을 어떻게 말을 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를 한 단어만 연습할 때는 우리가 숨을 마셔서 잠깐 참았다가 가 이렇게 연습을 하지만 나중에는 말을 하면서 안녕하세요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뱉을 때 숨을 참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조금 조금씩 뱉었죠? 조금 조금씩. 그때 안녕하세요 하면서 내뱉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박진영 선생님이 말한 공기 반 소리 반의 원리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식호흡을 하는데 제대로 적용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호흡을 마신 다음에 뺄 때 안녕하세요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어렵나요?
어려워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짜라란 대본을 준비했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그냥 한번.
신뢰감 있고 전달이 잘 되는 목소리를 갖기 위해서는 호흡, 발성, 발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감과 변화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반드시 연습을 통해 좋은 목소리로 변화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본을 받아서 연습을 할 때는 끊어읽기를 할 거예요. 이때 끊어읽기는 내가 호흡이 언제 하면 좋을까요? 호흡이 맞아요.
끊어질 때
끊어질 때 다시 마셔야 할 때, 그리고 발음이 안 되는 부분이나 그리고 또 내가 좀 강조할 부분에서 끊어읽기를 하는데 지금은 발성 호흡 연습이니까요. 내가 호흡이 조금 모자라겠다 하는 부분에서 끊어읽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우리 고민녀님께서 어, 이제 끊어읽기 좀 하셨어요. 내가 여기서 끊어읽겠다. 거기에 호흡을 마셨다가 신뢰감 있고 전달이 잘 되는 목소리를 이렇게 호흡을 마시고 담아놓지 말고 뺄 때 신뢰감 있고 다시 마시고 전달이 잘 되는 하면 호흡과 소리가 같이 나가겠죠. 한번 해볼까요?
신뢰감 있고 전달이 잘 되는 목소리를 갖기 위해서는 호흡, 발성, 발음이 중요합니다.
네, 끝까지.
그리고 자신감과 변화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반드시 연습을 통해 좋은 목소리로 변화할 것입니다.
우와, 잘하셨어요. 지금 이렇게 호흡을 확실하게 마시고 빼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럼 똑같이 자연스럽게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은 하, 이랬다면 지금은 살짝 나만 알 정도로 신뢰감 있고 전달이 잘 되는 이렇게요. 한번 해볼까요?
신뢰감 있고 전달이 잘 되는 목소리를 갖기 위해서는 호흡, 발성, 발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감과 변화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잘하고 계세요.
반드시 연습을 통해 좋은 목소리로 변화할 것입니다.
지금 매우 힘드시죠? 하지만 처음보다 호흡이 길고 소리가 단단해졌어요. 이렇게 내가 복식호흡과 발성을 같이 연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끊어읽기를 통해서 내가 호흡을 빼고 마시고 빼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말씀하시다 보면 어느새 목소리에 힘이 생기고 그리고 전달력이 높아집니다. 어떠셨나요?
어, 처음 배우기 전보다는 끝까지 힘을 쓰는 방법을 배운 느낌이에요.
맞아요. 내가 어떻게 소리를 뺄 수 있는가를 배운 것 같은데요. 어, 우리 고민녀님께서 지금 이렇게 호흡과 발성에 대한 고민이 있으셨지만 제가 플러스로 다음 이 시간에는 어떻게 발음을 잘할 수 있는지 딕션, 발음 잘하는 법 오 분 격파 영상을 갖고 오겠습니다. 배가죽에다가 들어붙을 때까지 호흡을 다 빼주세요. 이렇게 길게 후 했어요.
어...
네, 이렇게 다 빼주고 차이점을 느낄 수 있도록 배호흡을 다 채운 다음에 한 번에 채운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숙여볼 거예요. 자, 같이 천천히 그 다음에 숙여요. 완전히 숙여요. 그 다음에 아 해보세요.
어...
어때요? 소리가 더 잘 나가죠? 왜냐면 우리가 이게 이걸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 하면 이 배가 접히면서 소리가 더 잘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소리를 조금 더 높이고 싶고 발성 잘하고 싶다면 아 하면 더 높아져요. 한번 해볼까요? 다시 마셔서 채웠다, 참아줬다, 다시 가, 시.
가, 갸, 거, 겨, 고, 교, 그, 기. 맞나요?
<laughs> 고, 교, 그, 기를 안 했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두, 두 번째가 훨씬 힘들었죠?